라이딩을 더 스마트하게 즐기고 싶은 자전거 유저분들 계신가요? 오늘은 자전거에 꼭 하나쯤은 달아두고 싶은 필수템, 바로 자전거 속도계 주행거리계를 소개해드릴게요. 속도는 물론이고 주행거리, cadence, 시간까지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어서 라이딩 퀄리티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해주는 장치들이에요. 유선부터 무선까지, 기본형부터 블루투스 연동까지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고요. 어떤 제품은 휴대폰 앱으로 연동까지 된답니다. 특히 야간 라이딩을 위한 백라이트 기능이나 방수 기능도 빠짐없이 탑재돼 있어서 실사용 만족도가 높더라고요. 게다가 지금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최대 50% 이상 할인 중이고 추가 코인 할인 여러 개 사면 더 할인도 되니까 지금이 바로 기회예요. 어떤 제품이 나한테 잘 맞을지 지금부터 함께 하나씩 살펴봐요. 상품 1 H6C 유선 자전거 속도계 전기 자전거 컴퓨터. 첫 번째는 H6C 전기 자전거 유선 컴퓨터인데요. 기본적인 속도, 주행거리뿐 아니라 cadence, 방수 기능까지 갖춘 풀 옵션급 속도계입니다. 디스플레이가 직관적이라서 라이딩 중에도 한눈에 정보가 들어오고요. 유선 방식이기 때문에 무선보다 신호 끊김이 적고 안정적인 데이터 측정이 가능해요. 전기 자전거는 물론이고 일반 MTB, 로드바이크에도 설치가 가능하고 속도뿐 아니라 평균 속도, 최대 속도, 총 주행거리, 주행시간까지 체크 가능해요. 방수 설계가 되어 있어서 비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사용 가능하고요. 고정 마운트도 꽤 단단해서 덜컹거려도 흔들림 없이 잘 붙어 있어요. 심플하면서도 필요한 기능은 다 들어간 알짜배기 속도계 찾으셨다면 이 제품 추천드립니다. 상품 2 MOC-2 블루투스 자전거 컴퓨터. 두 번째는 MOC-2 블루투스 자전거 컴퓨터. 이건 블루투스로 휴대폰 연동이 가능한 스마트 속도계예요. 전용 앱과 연결하면 스마트폰으로 속도, 주행거리, 시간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어요. 디스플레이는 넓고 밝아서 주간은 물론 야간에도 시인성이 뛰어나고요. 유선 연결이라 전원 안정성도 높고 반응 속도도 빠릅니다. 내비게이션 앱과 함께 쓰면 주행 기록까지 자동 저장되니까 라이딩 분석하는 분들께 딱이에요. 방수 기능은 기본이고 다양한 모드가 있어 라이딩 스타일에 따라 세팅을 바꿔가며 쓸 수 있어요. 전기 자전거나 스마트 바이크에 설치하면 기능 연동도 편하고 고급 사용자에게도 충분히 만족스러워요. 디지털 데이터로 내 주행 습관을 관리하고 싶은 분들에겐 정말 딱인 제품입니다. 상품 3 WST BIKING 대형 스크린 무선 속도계. 세 번째는 웨스트 바이킹 무선 자전거 컴퓨터. 무선 방식이라 설치가 정말 간편하고 깔끔하게 정리되는 장점이 있어요. 가장 큰 특징은 대형 스크린인데요. 숫자나 정보가 큼직하게 나와서 라이딩 중에도 한눈에 확인이 가능해요. 속도, 거리, 시간, 칼로리 소모 등 주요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보여주고 백라이트도 있어서 밤에도 걱정 없어요. 무선 센서는 전면 포크 쪽에 설치하고 본체는 핸들바에 장착하면 끝. 배선 없으니 깔끔하고요. 생활 방수는 물론이고 실내 트레이닝 때도 활용할 수 있을 만큼 센서 인식도 우수해요. 가성비 좋은 제품 찾으시는 분들, 무선 설치로 간편하게 사용하고 싶은 분들에겐 이 제품을 추천드려요. 디자인도 고급스럽고 무게도 가벼워서 전체적으로 부담 없는 구성입니다. 상품 4 GIYO 무선 속도계 케이던스 센서 포함. 네 번째는 기어 무선 자전거 컴퓨터. 이건 블루투스 4.0을 지원하면서 cadence 센서까지 포함된 프리미엄 모델이에요. cadence는 다리 회전수, 즉 페달을 얼마나 빠르게 돌리는지를 측정하는 기능인데요. 이게 있으면 실질적인 체력 관리나 라이딩 리듬 잡기에 엄청 도움이 돼요. 무선 방식이라 설치가 깔끔하고 각종 데이터가 디지털로 빠르게 처리돼요. 속도계, 스톱워치, 주행시간, 거리, 평균 최고속도 다 볼 수 있고 물에도 강한 방수 설계까지 완벽하게 되어 있어요. 무선 마운트는 자석 센서로 반응해서 설치가 간단하고 정확도도 높아요. 사이클링을 좀 본격적으로 해보겠다, 운동 데이터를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완전 강추입니다.
디자인, 기능, 내구성까지 전반적으로 고급형에 가까운 모델이에요. 상품 OLCD 방수 무선 자전거 컴퓨터 라이딩 스톱워치. 마지막 다섯 번째는 LCD 디지털 방수 속도계, 정말 실속형 모델로 꼭 필요한 기능만 간단하게 담아낸 제품이에요. 속도 측정, 거리, 시간, 그리고 간단한 스톱워치 기능까지 딱 들어있어요. 무선 연결 방식이라 배선도 없고 설치도 빠르고 간편해요. 무게가 굉장히 가볍고 디스플레이는 기본적인 정보에 충실한 구조라서 직관적으로 사용하기 좋아요. 생활 방수도 적용돼서 야외에서도 문제없이 사용 가능하고 초보 라이더에게도 부담 없는 구성입니다. 데이터 기록을 간단히 하면서도 라이딩 패턴을 체크해보고 싶은 분들에게 딱이에요. 저렴하면서도 실용적인 자전거 컴퓨터를 찾으시는 분께 강력히 추천합니다. 라이딩을 기록하고 속도를 체크하고 데이터까지 분석할 수 있는 자전거 속도계 주행거리계 진짜 필수템이죠. 특히 오늘 영상에서 본 제품들처럼 가성비 좋은 모델들은 초보자부터 숙련자까지 누구나 쓰기 좋아요. 그냥 단순히 속도만 보는 게 아니라 cadence나 거리, 시간, 심지어 앱 연동까지 가능한 제품도 있어서 선택의 폭도 넓고요. 무엇보다 방수 기능이 기본이라 날씨 걱정 없이 쓸 수 있는 점도 정말 만족스럽죠. 영상 속 제품들은 모두 알리익스프레스에서 만나볼 수 있고 링크는 아래 설명란에 정리해두었어요. 참고로 가격은 영상 제작일 기준이라 구매 전 변동 여부 꼭 체크하세요. 자전거를 더 똑똑하게 즐기고 싶은 분들, 오늘 본 제품 중에서 나에게 맞는 하나 꼭 장착해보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안전 라이딩 하세요.